언제부터인
대박이다.
야, 이거 본인이 뭔가 이거는 팁이긴 한데
들도 있게.
이한테 큰일 났다. 어떡하지?
나도 이제 안무를 짤 때 안무가들끼리 모이면 이거 던져보고 저거 던져보고 하면서 해봐봐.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일단 우리 스토리를
얘는 뭐가 있지?
예서는 킬링 파트. 마지막에 죽어.
예서 죽어. 우리 다 극적이게.
이런 공기. 예서 죽어.
뭔 뜻인지 알아.
스토리 스토리.
스토리.
스토리 스토리.
우리가 원래 7명이었었던 거예요. 근데 한 친구가 죽은 거예요. 없는 거예요. 우리한테 지금 없는 거예요. 뭔가 죽는 건 좀 너무 극적일 수.
그러니까 어려울 것 같아. 그걸 표현 어렵기도 하고 걸스플래닛에서만 할 수 있는 무대가 따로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한 건 또 다른 게 있긴 한데 데뷔할 수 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이 순간이 다 지나고 다시 보게 되는 그날.
이미 헤어진 거.
다른 무대에서
그 29명이 인연으로 만나가지고 현실만 담아도 더 몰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딴딴 똥똥똥똥땅. 아, 좋아요. 파스트명. 이런 거. 맞아요.
좋아요.
맞아요.
선물인 걸.
이렇게 맞아. 저희 팀명 어떡하죠? 이 인연이 선물이라고. 땅땅땅땅땅땅.
아, 잘했으면 좋겠다.
저희 이렇게 생존을 하고
걸스플래닛에서 만난 99명 소녀들에게 저희의 마음이 전달됐으면 좋겠어요.
이 순간이 잘 하고 하조가 날 또 다시 올 수 있을까요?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선물인 걸. 양이 럭스지 않까 빛.
예서. 뭐야?
그럼 이어서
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진짜 애달프잖아요. 근데 그리고 우리 예서가 킬링 파트 맡았는데 아주 맛깔스러운 연기를 보여줘서 인연이란 무대에 더 힘을 실어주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인연팀이 보여주셔서.
아, 잘했다 진짜.
진짜 선물이었어 얘들아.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진짜 너무 힘들었어.
진짜 잘했어요. 와, 진짜.
우리 그냥 다 잘한 것 같아요.
승리의 베네핏 점수 27만 점을 4만 5천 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ベネフィットをぜひもらって生き残りたいなというふうに思います。
1등 팀은 인연팀입니다.
首先，我真的特别特别感谢我的队员，因为没有我们少任何一个人都没办法达到这个效果。谢谢。
54명의 소녀들이 투표 결과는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키.
충격이야.
我当然是希望我位置
이번에 지킬 수도 있을 것 같아.